안녕하십니까. 강화도 토박이 구자옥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강화도 전원주택이나 주말농장에 가장 많이 심고 있는 유실수, 특히 감나무의 거름 주는 요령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이 거름은 쇠똥을 1년 동안 발효시킨 거고요. 이제 이것을 이렇게 각 감나무마다 한 두세 그루씩, 두세 구루마씩 갖다 줄 겁니다. 그래서 이 쇠똥 거름을 주고 4월달, 5월달에는 다시 한번 더 이제 복합 비료를 4, 5월에 한 번, 7, 8월에 한 번, 이제 그건 감나무 기준이고요. 언제 그 과실이 맺히는지에 따라서 한 서너 달 전, 6개월 전쯤에 생육이 시작되는 기간을 중심으로 한 3개월 전, 6개월 전쯤에 거름을 두 번 주시는 게 과일을 좀 실하게 딸 수 있는, 10개 할 수 있는 요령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 나무는 이제 그 밑에 이렇게 약간 경사진 곳에 심겨져 있는 곳이라 아래쪽으로 확실하게 그 둔덕이 지어져 있습니다. 또 여기도 경사가 진 곳이지만 매년 이제 거름을 주다 보니까 아래 부분이 이제 이렇게 많이 높아져 있는 상태입니다. 이제 요거를 골고루 이렇게 펴놓으면 이제 또 나중에는 거의 이 뒷땅이라든가 저기 옆에 이런 호두나무처럼 거의 이제 주변이 약간 평지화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우선 이렇게 보이는 자리의 것들만 이제 거름을 펴봤습니다. 이렇게 거름을 좀 펑퍼짐하게 넓게 펴주고, 갱아리는 약간 높여주는, 이런 식으로 거름을 주시면 나중에 이제 복합 비료를 주거나 그럴 때도 훨씬 좀 편리하게 주실 수 있고, 나무의 그 거름 관리가 상대적으로 좀 유리하거나 편하게 됩니다. 그렇게 하면 이제 보통 감나무에 있는, 감나무들은 해거리를 한다고 하는데, 아직 이렇게 거름을 주고 가을에 적절히 전지하고, 그러면 해거리는 저희 집에서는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.
이렇게 좀 거칠더라도 이제 넉넉히 많이 거름을 주어 놓으면 이게 어떤 방식으로든지 다 이제 나무한테 영향이 가는 거니까 좀 더 신경 써서 이렇게 해 놓으시고, 이제 4월 달하고, 제가 생각할 때는 4월 달하고 장마 시작할 때쯤에 이 나무를 예를 들어 보면 4월 초하고 장마 시작될 쯤에 약간 높은 곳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 한 군데, 여기 한 군데, 또 좀 낮은 곳으로 한 군데, 이렇게 해서 세 군데를 복합 비료를 이제 작은 바가지로 하나씩 한 살짝 파고, 당연히 여기를 좀 파고 거기에 복합 비료 한 바가지를 넣고 이 거름으로 다시 덮고, 근데도 비가 안 온다 그러면 일부러 여기 누운 자리에다가 조루나 호스로 물을 주시면 복합 비료라든지 비료 성분이 좀 더 땅에 깊이 스며들어서 나무의 어떤 영양 공급이 원활해집니다. 이제 저처럼 이게 직업이 여러 가지라 할까 하는 일이 많은 경우에는 그게 이렇게 말처럼 쉽지는 않습니다만, 정원에 몇 그루 있는 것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싶고요. 저희 집은 보시다시피 굉장히 나무가 많은 집이라 그걸 다 사실은 그렇게 관리하지는 못합니다. 그래도 감나무만큼은 이제 최선을 다해서 이런 방식으로 감나무 관리하는 편입니다. 오, 벌써 매실 꽃몽우리들이 꽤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. 봄이 다가왔군요. 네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